7시 반이구나. 맛있겠다. 배고프다. 맛있겠다.
핸드폰 빌려줄 사람. 나도 찍고 싶어.
아니, 내가 이미 찍었는데 또 찍어야 돼?
아니, 찍은 거를 공.
가 먹어.
먹어봐? 응.
나는 한 입만 맛만 보면.
치즈가 안 늘어나는데? 그치. 같이 가자고. 오, 이쁘게 나와. 가야지. 가자. 이쪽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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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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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가요. 대릉원.
와, 물.
유골이 있냐 없냐?
그까지 나도 모르겠는데?
이것이 유골이고 속에 옛날에는 뭘 많이 집어갖고 했으면.
첨성대. This is 첨성대. 마리. 꽃 폈어. 올라가, 올라가. 커플 사진. 동영상. 희연이 영상. 희연아, 나 봐봐.
대박, 이제 햇빛 떴어.
희재야, 나 봐봐.
꺼져, 씨발.
이렇게 했어.
아빠 어디냐, 엄마 아빠.
석굴암. 딸꾹질 나와. 마미. Daddy. 아빠 이상 쓰지 마.
여기도 어디 잘 나냐?
좋아.
여기서 10분 15분 걸린다니.
쌈. 아, 별채반 이거 너무 쌈. 옛날에 자매팸이랑 왔어.
가격 얼마야? 안 나왔는데? 이거 아빠 신발끈 묶어줘. 진짜.